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화관에서 영화가 끝나고 계속 버티면 다음 영화를 또 볼수있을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다 보고 나면 몸이 조금 나른해져서 나가기 싫을 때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그때마다 생각이 드는 게 여기서 안나가고 계속 기다리면 다음 영화가 또 나오지 않을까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영화관에 가서 영화가 끝나도 안 나가면 어떻게 될지 기다려봤습니다. 우선 제가 함부로 실험해버리면 당연히 영화관에 피해가 가고 손님들에게도 민폐여서 영화관에 협조 요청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민폐인 걸 막기 위해 손님들이 거의 안 계신 조조 시간에 진행을 해봤어요.
여기는 성수점, 메가박스 성수점입니다. 좀 사람이 없는 시간대에 왔고요. 아, 엘리베이터 피곤하네. 아무도 없어. 거기 관계자분으로 보이시는 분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포드 V 페라리랑 닥터 두리틀은 지금까지 예매하신 분이 안 계시고,
예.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네.
저는 닥터 두리틀 보고 싶어요.
닥터 두리틀이요?
예.
그러면 8시 30분 영화는 괜찮으세요?
제가 민폐가 안 되려고 사람이 거의 없는 시간대에 오니까 단 한 분도 예약을 안 한 상영관이 있었어요. 근데 문득 궁금해진 게 아무도 예약을 안 한 텅 비어있는 영화관에서 과연 영화를 틀어줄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얼로 한번 어떻게 되어 있는지 허락을 받고 들어가 봤어요.
직원 한 분, 두 분 계신데 제가 정말 리얼로 실험을 하기 위해서 예매를 아무도 안 했습니다. 예. 그 이관에 들어가면은 기분이 뭔가 묘합니다.
내가 직접 지구를 탐사하고 오기로 했다.
아무도 없어가지고. 내려가 볼게요. 광고가 끝난 것 같아요. 광고 끝나고 영화 시작하려는 것 같은데.
There once was a peculiar doctor known for his extraordinary ability.
와, 영화 시작합니다. 와, 혼자 있어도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도 영화를 시작해요.
Could talk to animals.
놀랍게도 영화가 시작이 돼요. 뭐 어디 영화관이던 다 마찬가지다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메가박스의 이 지점만큼은 아무도 없는 상영관도 영화가 나왔습니다. 제가 컨텐츠 삼아 공짜로 보면 안 되니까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다시 밖으로 나왔어요. 자, 다시 원래 주제대로 영화를 보고 난 뒤에 안나가고 버티면 또 영화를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영화관 측에서 제가 버티는 걸 다 알면 리얼한 실험이 아니겠죠. 때문에 알바분들은 말고 위에 관계자분들에게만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영화 보러 갑시다. 메가박스가 맛집으로 유명하대요. 매니저님 말에 따르면 통오징어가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clears throat> 이게 통오징어라고 합니다. 씹었어. 이거 먹으려고 진짜 영화관 오는 거죠. 아, 지금 본분을 잊으면 안 되지. 지금 영화가 시작이 되고 영화를 본 다음에 이 많은 분들이 나가실 때 저는 안 나가가지고 영화를 계속 보고 다음 영화가 상영할 때까지 기다려서 다음 영화를 볼수있을까, 그거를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화가 완전히 다 끝나서 그 손님들이 다 나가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한번 이제부터 끝까지 안 나가 보겠습니다.
제가 관계자분에게 양해를 구할 때 말씀을 들었는데 영화 상영이 끝난 뒤에는 직원분이 청소를 하려고 오신다고 해요. 그럼 당연히 나가달라고 하실 거고 제가 바닥이라던가 뭐 어딘가에 숨어야겠죠. 그래서 숨어 있었습니다.
어디 숨는 게 좋을라나. 여기 숨을 수 있나? 이렇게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있으면은 뭐 어떻게 발견해? 이렇게. 그래서 다음 영화를 볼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청소하시는 분은 몰라요. 제가 여기 숨은지. 예.
청소하시는 분이 저를 발견을 못 하셨어요. 그리고 자리를 이곳저곳 청소하시다가 다시 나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앉아있던 그 자리에서 계속 기다리니까 스크린 광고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저기에 숨었는데 청소하시는 분이 저를 발견을 못하고 결국 영화가 시작이 됐어요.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 있다는 것.
그럼 이렇게 보면 또 한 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범죄긴 하지만 예, 제가 뭐 관계자분한테 허락을 맡았으니까 예, 영화가 여기서 계속 기다리면 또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셀리타운 뷰티풀 드라마.
예.
1월 15일 대개봉. 더 나아가게, 더 할 수 있게, 더 이루게,
예?
제가 그 티켓 확인을 제가 안 도와드린 것 같아서 입장관 티켓 한 번만 확인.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함께 한 걸음 더. 기업 시민 포스코의 힘을 더합니다.
촬영 중이에요. 그게
기업.
온도 체크만 아니었어도 그거 외에는 괜찮았는데 어쨌든 안 됩니다.
결국에는 걸렸는데 알고 보니까 영화관 내 적정 온도 유지를 위해 수시로 온도 체크를 하는데 입장 받기 전에 온도 체크하러 들어오셔서 아직 입장한 관객이 없는데 제가 혼자 앉아 있으니까 표를 확인하신 것 같아요. 물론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범죄 행위지만 제가 나쁜 마음을 먹고 정말 끝까지 숨었던 그 자리에 정말 계속 숨어 있었으면 혹시 몰랐겠죠. 관계자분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뭐 관객분들께서 그렇게 용진님이 숨으신 것처럼 깊숙이 숨으시는 경우는 저는 한 번도 본 적은 없고, 만약에 이미 영화가 다 끝나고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관내에 남아 계시는 관객분이 계시면 정중하게 저희가 뭐 다음 회차 상영이 있어서 퇴장 부탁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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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저희 미화 전문 업체에서 상영관 청소를 하루에 한 번씩은 다 진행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때는 구석구석 뭐 좌석 위치랑 시트랑 전체적인 청소를 하고 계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그런 구석진데 숨으셔도 그때는 발견이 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까 전에 제가 아무도 예매 안 했던 영화관을 들어갔는데 영화를 틀고 있더라고요.
네. 네. 매 회차에 직원이 뭐 수동으로 상영하는 게 아니라 그 scheduling이 되어 있어서 자동 스케줄이 입력된 영사기가 시간이 되면은 영화를 내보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우선은 예매하신 분이 없어도 영화는 자동으로 시작을 하고요.
네. 네. 아.
그리고 뭐 현장에 오시면 티켓 시간 예를 들어 9시 30분이면 보통 그 이후 10분은 광고 시간이잖아요.
응.
그 10분 동안은 현장에서 뭐 발권이나 입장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조금 늦게 오시는 분들 혹은 뭐 조금 늦게라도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영화를 바로 중단하지는 않고, 이제 그 이후에도 정말 아무도 입장 안 하시는 무인관일 경우에는 뭐 상영을 중단하는 지점도 있고 계속 지속하는 지점도 있어요.
예. 예.
저희 성수점은 그냥 상영 중단하지는 않고 계속 지속을 하는 편입니다.
예.
오늘의 결론, 영화관에서 영화가 끝나고 기다리면 청소하시는 분이 나가라고 한다. 아주 잘 숨으면 안 걸릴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자기 자리라고 비켜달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범죄다. 영화관에서 혹시나 이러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저처럼 잘 숨으셨다고 해도 온도 체크하시려고 계속 들어오시는데 판매량 체크가 가능해서 몇 명이 어느 자리에서 보시는지 정확하게 알바분들이 아시기 때문에 만약에 예매한 사람이 몇 명 안 된다면 한 명이 더 있으니까 피나서 표를 보여달라고 해요. 반대로 예매한 사람이 많으면 숨었다가 앉아 계신 자리에 어떤 분이 와서 저기요 제 자리인데요 이러면서 비켜달라고 하니까 차라리 한 번 더 표를 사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